뭐야?
응?
뭐 세수 눈곱도 안 떼었는데 그걸 또 촬영이야?
리얼 영상.
세수랑 눈곱을 안 뗐으니까 찍는 거지. 성원이 또 졸려? 잠깐 있어봐봐. 내가 물어보고 올게.
춥다 춥다 어머니 춥다.
아, 그 바지 하나 골라 입어.
아니요, 저는 괜찮은데 이거 입어서. 어머니 긴팔 뭐 안 입어도 돼요?
어, 이거 입었잖아.
아, 그럼 들어가야 돼.
속에 속에 긴 사지 입어놨어. 저희도 줄 것이고. 음, 아랫도리 끼고 안 춥다고 난리.
들어가면 하죠.
내가 바지 줄까?
아니, 저도 바지 있어 어머니. 아니, 긴 바지 아니면 나도. 오빠 신분증 챙겨와.
여기는 좀 걸리네. 그래도 빨리 오길 잘했지. 차 완전 줄 서 있다.
아, 진짜?
으아! 제주도 여행들 잘 하셨습니까?
왜 다시는 안 오기로 했어, 그지?
왜?
피곤해서, 그지?
난 안 온다고 안 했는데.
그래?
어. 이번 여행 때 아쉬웠던 점이 뭡니까?
수영.
수영, 맞아. 수영을 제대로 못.
여름, 여름, 여름에 온다고 하면 또 올 거야?
나 들고 다녀서 좋을 일이 뭐 있냐. 안 보고 갔으면 됐지. 만족해.
야, 또 올해는 할머니 있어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는데? 오삼공팔! 어, 송성권에
양서 같이 가. 양서.
오삼공팔.
동설아, 엄마랑 같이 가. 엄마랑 같이 가.
아니,
휴대폰 주라고. 휴대폰 주라고.
저 비행기표 없으면 안 되지. 미리 예약을 해야 하니까. 비행기표 때문에 그지.
응? 하트 날렸어, 할머니한테.
못, 미안해, 못 찍어서 다시 한 번 해줘.
할머니가 쌌다고.
아, 다시 해줘. 야, 천만 년에 한 번 할까 말까인데 남겨야지. 한 번 더.
아빠가 잘못 샀네. 근데 왜 못 들었어?
한 번 더. 짧게. 음, 좋아, 좋아. 소원아, 여기에 빠지면 암만 안 들어갈 거야.
오! 오! <laughs> 뭐야? 대박. 저게 된다고?
멈춰볼까?
맞아?
한 번은 말을 안 듣는구나, 나이. 두 번씩 해야 되는구나.
어, 됐다.
야, 씨.
야, 화면이 꺼진 건데?
눈살이 바다야?
큰 바다고.
버스네. 버스 광?
바다.
맞아요?